야, 안녕하세요. 티티준석입니다. 오늘은 정선동강 자전거 대회에 나왔고요. 현재 콩 구간을 가는 중입니다. 정선이 view가 굉장히 좋네요.
정선 그란폰도는 양양 엠씨티하고 같은 날에 열리게 됐는데요. 그래서 엠씨터들은 다들 양양 엠씨티에 나갔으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빈집인 대회였죠. 한 구간은 벌문제 삼 킬로미터 구간이라 공지가 되어 있었는데 대회 당일날 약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로 줄은 걸로 공지가 됐습니다. 현재 화면은 제 후방캠이고요. 이영호 선수가 나오고 있죠. 이영호 선수 전방에도 액션캠을 달아놔서 전방에는 현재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. 탑스피드 팀원은 남자 A 카테고리 사십 세 이하 카테고리에 저와 노상경 선수가 출전을 했고요. 사십 세 이상 카테고리에는 현재 보이는 이영호 선수하고 더 뒤에 나오는 김태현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. 이날 podium 목표를 위해서 넷이서 다같이 돌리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이영호 선수하고 제가 좀 에프티피가 더 높기 때문에 제, 저와 이영호 선수가 희생을 해서 앞에서 끌고 노상경 선수하고 김태현 선수는 매달려가는 그런 작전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날 가민 거치대가 떨어져가지고 가민을 못 보고 가민 없이 타고 있거든요. 가민을 등에 넣고 타고 있어가지고 몇 와트로 밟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 이제 감각적으로 밟는데 저는 한 삼백구십에서 사백 와트 정도 밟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영상 다시 보니까 한 사백삼십, 사십 와트로 한 이 분을 끌었더라고요. 그래서 어쩐지 너무 힘들다 싶었는데 오버페이스였습니다. 이렇게 너무 세게 가면 안 되는데 완전히 오버페이스하는 모습이고요. 그래서 로테를 넘기는데 원래 이영호 선수 뒷자리 이 번 자리로 들어가기로 약속을 했는데 어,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도 한번 좀 쉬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김태현, 노상경 선수 뒷자리로 이동을 하는 모습입니다. 로테를 이어받은 이영호 선수도 삼백칠십, 팔십 와트 정도로 일정하게 굉장히 좋은 페이스로 끌고 있죠. 아, 참고로 이영호 선수도 한 육십사, 오 킬로그램 정도 몸무게가 나갑니다.
가자 가자. 좋아, 이대로만 가자.
이대로만 가자는데 이대로 가면은 바로 흐를 것 같기 때문에 <laughs> 이제 김태현 선수가 로테를 바로 넘겼고, 그 다음 노상경 선수, 그 다음에 저, 그 다음에 이영호 선수 이렇게 가고 있고요. 노상경 선수가 끌려는 것 같더라고요.
상경이 금방 빠져. 쉬어 쉬어.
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이영호 선수하고 제가 앞에서 리딩을 주로 많이 하기로 했기 때문에 빨, 빨, 빨리 바로 빠지라는 콜을 줘서 뒤에 가서 쉴 수 있게 해주는 모습이고요. 두 번째 로테를 이어받은 저도 다시 어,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한 삼백팔, 구십 와트까지 밟아나가면서 두 번째 로테를 이어나가고 있죠. 아까 첫 번째 로테를 한 사백삼십, 사십으로 거의 이 분을 끌어제꼈기 때문에 저도 완전 오버페이스에서 약간 마탱이가 간 상태거든요. 근데 이날 제가 주로 리딩을 많이 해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가오를 좀 지켜야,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 사백 와트까지 또 어, 밟아 제껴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두 번째 리딩도 일 분 좀 넘게 끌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일 분 정도 끌고 음, 계속 경사도에 따라서 살짝 나오지만 로테를 넘긴 다음에 뒤로 가고 있죠. 아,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대로는 이제 금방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어쨌든 포디엄을 노려야 하기 때문에 이제 이영호 선수한테 로테를 넘기고 뒤로 가는 모습이고요. 뒤에 세 명이 마탱이가 가려고 하니까 이영호 선수가 약간 페이스 조절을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러다가 또 너무 낮춰갈 수는 없기 때문에
로테 없다.
저랑 이제 태현 형이 완전 마탱이가 간 걸 캐치한 영호 형이 앞, 이제 남은 건 자기가 다 끌겠다고 말뚝으로 가겠다고 선언을 했고요. 태현 형은 약간 마탱이가 간 상태인데 제 뒤로 왔죠. 그 다음에 저도 점점 마탱이가 가고 있, 있지만 아직까지는 삼 번 자리에서 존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노상경 선수는 이 번 자리에서 이영호 선수 뒤에 잘 붙어있는 모습입니다. 일단 제가 삼 번 자리에서 계속 존버를 하고 있는데 어, 쫓아가는데도 파워가 꽤나 높게 나오면서 어, 점점 더 힘들어져요. 이영호 선수가 힘이 남았는지 후반 부분에 이제 페이스가 점점 더 올라가는 모습이고요. 아직까지 저하고 태현 형은 잘 붙어 있습니다. 이때 제가 어, 먼저 가라고 신호를 주고 지지를 칩니다. 그래서 초반에 앞에 약간 오버페이스를 끌었던 게 약간 독이 됐는지 저는 흘렀고요. 그 다음에 오, 생각보다 콤 피니쉬가 일찍 나와가지고 이영호 선수가 마지막에 페이스를 올리면서 콤 피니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, 지금 이영호 선수하고 뒤에 있는 바로 노상경 선수가 바로 붙어서 같이 가고 있거든요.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버티면서 콤 구간 이렇게 골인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저 흐르고 있는 저와 그 다음 태현 형의 모습이고요. 이제 제가 흘렀다가 김태현 선수를 다시 잡아낸 다음에 마지막 피니쉬가 다가와서 저도 다시 멘탈을 잡고 어, 페이스를 올려가고 있고요. 태현 형도 페이스를 올려가면서 마지막 콤 피니쉬까지 최선을 다해서 밟아 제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저도 들어오고 김태현 선수도 들어오면서 어, 정선동강 콤, 콤 구간이 끝났습니다. 현재 뻗어있는, 뻗어서 최선을 다해서 어, 바닥에 뻗어있는 노상경 선수의 모습이고요. <laughs> 이날 대회는 노상경 선수가 일 등, 제가 이 등을 달성을 했고요. 사십 대 카테고리는 이영호 선수가 일 등, 김태현 선수가 삼 등을 했습니다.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